울면 안 돼요.
감동받아 눈물 나.
울면 안 돼요.
진짜 너무
우와.
따라라란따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능숙하게 커피 태워줍니다. 네, 이거는 어디에서도 구할 수 없는 그럼요.
응. 못 구하잖아요.
북카페 한정판.
와. 이거를 야 이거 그, 이게 미묘하게 닮아서 빡치죠. <laughs> 야 이게 뭐야? 인류의 진화인가? <laughs> 야 너무하지 않냐 너?
아 미안 나 너무 웃겨서 무슨 MBTI야.
재밌죠? 다 같이 꼬꼬 투어 갑니다.
아이고 야 추운데 나네.
꼬꼬 투어 동네 책방 도착.
아, 아 유리 씨 잠깐만.
나가보세요. 대구 왔을 때 한 번씩 책방을 들러와 주세요.
너무 좋아했어.
너무 좋죠? 책방의 시그니처 새로운 책이 있습니다. 특별히 멀리서 오셨으니까 선물 울면 안 돼요.
눈물 날 것 같아요. 감동받아 눈물 나.
울면 안 돼요.
무슨 책일까? 너무 궁금스.
아 진짜 옛날 사람.
이게 뭐야? 미즈바야시 아키라짱. 누구세요? 아야자기 시대다. 이거 내가 좋아하는 책이야.
소설! 저 소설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.
이거 진짜 괜찮아요.
안녕히 가세요.